바로 케어 들어가 볼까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입니다. 자, 오늘 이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밥만 먹으면 졸리지? 점심을 먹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아, 배가 부르니까 너무 졸려요. 네, 이런 경우 많이 있지 않나요? 자, 이거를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까요? ご飯食べたらなんでいつも眠くなっちゃうかな? ご飯, 이게 밥이라는 뜻이고요. 食べたら, 食べる 먹다에다가 たら가 붙어 있어요. たら는 가정 표현을 만들 때 쓰는 표현이에요. 먹으면, なんで 이거는 왜, 어째서 라는 뜻이고요. 어, 비슷한 말에 どうして 라는 말도 있어요. 眠くなっちゃう、眠くなる、眠い가 졸리다 라는 뜻이고요. 거기에다가 なる가 붙어서 なる는요 어떨 때 쓰냐면 뭔가 변화가 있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眠くなる라고 하면은 졸려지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なっちゃう, 네, ちゃう가 붙어 있네요. 이거는 何々てしまう, 뭐뭐 해버리다, 뭐뭐 하고 말다의 회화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회화에서는 眠くなっちゃう 이렇게 더 정말 정말 많이 씁니다. かな는 뭐 그냥 왜 그런 걸까 라고 생각할 때 붙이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ご飯食べたらなんでいつも眠くなっちゃうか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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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졸릴 때는 제 유튜브에 놀러 오셔서 공부해주세요. 자, 皆さんお大事に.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ご飯食べたら、なんでいつも眠くなっちゃうかな。ご飯食べたら、なんでいつも眠くなっちゃうかな。ご飯食べたら、なんでいつも眠くなっちゃうかな。